안녕하세요. Admission Masters의 경험이 있는 top 명문대 입학심사위원들과 함께 미국 대학 입시의 궁금증을 풀어가는 교육 칼럼니스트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대학 선택 시 고려해야 할 졸업률과 유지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립대 조기 전형 원서 마감일이 11월 1일로 다가왔습니다. 대부분 대학의 정시지원 원서 마감일은 내년 1월 초입니다. 고교 시니어들은 학업 성적 신경 쓰랴, 대입 지원서 신경 쓰랴, FAFSA 작성하랴 몸이 10개라도 모자랄 지경입니다. 지원할 대학을 정하고 합격 후에 진학할 대학을 결정하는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 까닭에 대학을 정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를 해야 합니다. 프로그램이나 환경도 봐야 하지만 지난 몇 년간의 졸업률과 유지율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졸업률과 유지율의 정의는 무엇이며 왜 중요할까? 먼저 대학의 졸업률은 신입생으로 발을 들여놓은 학생들 중에 얼마나 많은 학생이 6년 안에 학사 학위를 취득하는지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1990년부터 시행되어 온 연방 학생의 알 권리법에 따르면 대학들은 아카데믹 프로그램을 수료하거나 졸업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의 150% 안에 졸업하는 학생들이 몇 퍼센트인지 공지를 해야 합니다. 그럼 대학의 졸업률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 어떤 대학이든 대학의 이름과 졸업률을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면 대학의 정보를 공지해 놓은 페이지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또 대학의 admission office에 연락을 해서 졸업률에 대해서 문의를 해도 됩니다. 미국 대학의 평균 졸업률은 어느 정도일까? 전국 학생정보교환 리서치 센터에 따르면 2011년 가을에 대학에 진학한 학생들이 6년 안에 학사 학위를 취득한 비율은 56.9%였습니다. 이것은 2010년 신입생의 졸업률에서 2.1% 정도 증가한 것입니다. 6년 졸업률도 중요하지만 4년 졸업률도 고려를 해야 합니다. 4년 졸업률은 학생의 알 권리법에 의해서 요구되지는 않지만 6년 졸업률과 더불어서 대학들이 자체적으로 보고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졸업률은 대학에 등록한 뒤 얼마나 많은 학생이 공부를 마치는지 통찰할 수 있는 기회를 지원자들에게 줍니다. 지원자들은 투명하게 공개되는 이런 자료를 통해서 해당 대학의 신뢰를 가질 뿐만 아니라 아카데믹 프로그램의 퀄리티를 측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학을 선택할 때 단지 졸업률에만 의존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대학에 등록했다가 다른 대학으로 편입을 한 뒤 편입한 대학에서 학위를 마치는 경우는 졸업률을 계산하는 데 포함되지 않습니다. 졸업률과 더불어서 고려되는 것은 유지율입니다. 유지율이란 대학 신입생으로 등록한 학생 중에 몇 퍼센트가 다음 해에 그 대학에 계속 다니는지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6년 졸업률과는 달리 대학들은 유지율을 매년 공식적으로 알려야 할 의무가 없습니다. 일부 대학들은 졸업률과 함께 유지율을 공지하기도 합니다. 관심 있는 대학의 웹사이트를 통해서 유지율을 찾아보기 어렵다면 US News and World Report 사이트에서 유지율 등 각종 데이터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전국교육통계센터에 따르면 지난 2016년 가을학기 현재 전국의 5,543개 대학들의 학생 유지율은 평균 75.1%였습니다. 그런데 유지율이 왜 중요할까? 유지율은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대학 2년 차에 학교로 돌아오는지 보여주고 또 대학에 대한 학생들의 만족도를 나타냅니다. 졸업률과 유지율은 둘 다 중요하지만 큰 그림의 한 부분으로 고려를 해야 합니다. 대학에 들어가 신입생으로 1년을 보낸 뒤 그 대학을 떠나는 학생들 또는 6년 안에 졸업하지 못하는 학생들에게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대학이 관리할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나는 것입니다. 교육 전문가들에 따르면 입학 경쟁률이 치열한 대학과 높은 졸업률 간에 눈에 띄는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졸업률과 유지율이 상대적으로 낮은 대학이 나쁜 대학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내가 특정 대학에 정말 관심이 있고 지원하고 싶지만 그 대학의 졸업률과 유지율이 다른 대학보다 낮다면 Admission Office에 연락을 취해서 상세한 정보를 얻도록 합니다. 대학을 결정하는 것은 학업뿐만 아니라 재정 보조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리서치를 충분히 하고 나의 학업적 목표와 커리어 목표 또 재정 상황에 맞는 대학을 선택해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